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불러주셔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세상의 걱정 근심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이 시간 닫힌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하늘 문을 열어주셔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 주실 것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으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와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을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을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말씀을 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희는 계시록 십이 장 십삼 장에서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함께 보았던 것은 땅과 바다에서 올라온 그 사탄의 수하들, 그 두 마리의 짐승들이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는 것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두 마리의 짐승들, 그 사탄의 수하들은 어떻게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했었습니까? 바로 그들은 정치적 경제력 권력을 장악하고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심지어는 사람들에게 그 사탄의 표인 육육육을 이마와 손에 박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상징하는 것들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 초대교회, 로마 제국에게 핍박을 받고 환난을 당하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교회의 핍박과 그 환난 뒤에는 사탄의 역사가 있다는 사탄의 실체를 확실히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며 우리도 기억해야 할 것 있습니다. 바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배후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요한에게 다시 한번 하늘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늘에서 요한은 무엇을 보게 되었습니까? 바로 어린 양 예수님과 십사만 사천 명의 거룩한 성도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일 절 말씀에 잘 나타나 있는데, 십사만 사천의 무리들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서 있었고 그 십사만 사천 명, 그 거룩한 성도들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다시 한번 하늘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면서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요한에게 계속 땅과 하늘을 번갈아 가면서 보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벌어지는 성도들과 교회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는 하늘에서 펼쳐지는 영광스러운 모습을 요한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 것입니까? 바로 교회와 성도들이 사탄이 역사하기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지만 절대로 땅에서 되어지는 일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늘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영광스러운 성전과 또 어린 양 예수님과 성도들이 있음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된다는 것을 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하늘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오고 환난이 찾아오고 많은 시험들이 닥쳐오지만 분명 우리의 마지막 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확실히 붙들기 원합니다. 어, 그렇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요한은 다시 한번 하늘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 서 있던 그 십사만 사천 명의 큰 소리를 듣게 되었다라고 본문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물소리 같기도 하고 큰 뇌성이 치는 것 같이 강한 소리가 요한에게 들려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한이 이 십사만 사천 명이 내는 그 큰 소리를 자세히 들어보니까 그 소리는 무슨 소리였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새 노래 소리였습니다. 십사만 사천 명이 어린 양 예수님 앞에서 서서 부르는 그 찬양 소리가 그렇게 엄청나게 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무슨 노래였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까? 아무나 부를 수 없는 노래였습니다. 오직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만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였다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함께 살펴보았듯이 이 십사만 사천 명의 의미는 문자적으로 딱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을 받아 하나님 곁에 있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십사만 사천 명은 구약과 신약에 나오는 모든 성도를 표현하는 숫자로 셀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자녀를 나타내고 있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들만 부를 수 있는 새 노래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모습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참 도전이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주님 곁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십사만 사천 명의 그 성도들의 특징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잘 쓰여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랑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주님 곁에서 그 엄청난 영광스러운 소리로 찬양하는 자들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바로 그들은 음행하지 않고 정결은 지킨 자들입니다. 어린 양 예수님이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따라갔던 자들이고 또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드린 첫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소유된 자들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들의 입에는 거짓말을 찾을 수 없는 흠 잡을 데가 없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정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신실한 그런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만 다닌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누구나 이마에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쓰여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입으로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냥 지식적으로만 예수님을 안다고 누구나 다 그 십사만 사천 명에 들어가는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 예수님께서도 저희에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신앙이 증거되는 사람일 것입니다. 주님 곁에서 찬양하는 그 사람들처럼 오직 순결함으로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오직 예수님 말씀을 따라다니며 그 입에 거짓이 없는 사람만이 하늘나라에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영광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오늘 본문에 이십사만 사천 명은 천국에 와서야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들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시험이 있는 이 땅 가운데서도 그 예수님의 속량의 은혜로 인해서 끝까지 어떤 상황이라도 끝까지 예수님을 찬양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천국에 올라와서도 영원히 영원히 영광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분명 형편 너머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마지막 날 주님 곁에서 찬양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그 자리가 우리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어, 이제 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은 이 찬양하는 환상을 보고 난 뒤에 새로운 환상을 보게 됐는데 그 환상은 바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환상을 보게 됩니다. 먼저 요한은 하늘을 보는 가운데 세 명의 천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세 명의 천사는 각각 종말의 메시지를 이 땅 가운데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첫 번째 천사는 복음을 가지고 날아가는데 세상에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이르렀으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라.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천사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자기 음행으로 빚은 진노의 포도주를 모든 민족에게 마시게 한 큰 도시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또 마지막 천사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에게 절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실 것이라 경고하면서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를 믿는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이 천사들의 외침이 끝나자마자 하나님의 추수 심판의 환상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환상에서는 날선 낫을 들고 추수하는 자가 두 명 등장합니다. 먼저 한 분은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날선 낫을 들고 흰 구름 위에 앉아 계신 주님이고, 다른 하나는 날선 낫을 든 천사였습니다. 주님과 천사가 날선 낫을 들고 추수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천사가 먼저 주님께 이렇게 외쳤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아멘. 천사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땅의 곡식이 다 익어서 거둘 때가 되었습니다. 추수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외친 것입니다. 그러자 구름 위에 앉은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날선 낫을 땅에 휘둘러서 잘 익은 곡식들을 전부 추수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어서 날선 낫을 가진 다른 천사도 하나님과 같이 낫을 휘둘러서 추수하기 시작했는데 무엇을 추수했다고 성경은 말합니까? 본문을 보면 잘 익은 포도송이를 추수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추수된 포도송이들은 앞서 추수되었던 알곡과는 조금 다릅니다. 이 포도들은 천사들에게 추수되어서 성 밖에 있는 하나님의 진노에 큰 포도주 틀에 던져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틀을 밟아 누르니까 그곳에서 엄청난 피가 흘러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피가 퍼져나간 면적을 보니까 천육백 스타디온이라고 했습니다. 천육백 스타디온은 삼백이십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로서 서울에서 대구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실제 거리가 아니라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세상 전체가 하나님 심판 아래에 있을 것이다 라는 이 상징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추수 심판의 환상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 날에 사람들이 두 부류로 나눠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주님이 드신 낫에 의해서 거두어진 잘 익은 알곡 같은 사람들이 있고, 또 다른 부류는 천사가 휘두른 낫에 거두어져 포도주 틀에 벌어지고 성 밖에서 밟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알곡 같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끝까지 인내하고 오래 참아 주님을 배신하지 않던 성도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주님을 배신하고 육육육 그 사탄의 표를 받은 사람들은 성 밖에 버려져 포도주 틀에 밟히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추수하실 때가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곡 같은 자인지 또 아니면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져지는 그런 사람인지 묻는다면 우리는 어느 쪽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 알곡 같은 성도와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져진 자 사이에는 중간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분명 주님은 오늘 본문에 세상을 기웃거리면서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마귀의 표를 받는 사람의 심판은 세상의 어떤 고난보다도 더 무섭다고 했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그의 이름의 표를 받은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아멘. 이 땅의 어떤 고난과 핍박보다 더 무서운 심판이 마지막 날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이 땅에서 죽기까지 한 자는 어떻다고 합니까? 복되다고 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믿음을 지키다 죽는 것은 어리석게 보이고 바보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가장 복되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거룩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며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지금 저희에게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이유 때문에 박해를 받는 것이나 핍박을 받는 상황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무서운 세상의 유혹들, 미혹들이 우리를 시시탄탄 노리고 있습니다. 그 앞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 원합니다. 분명 주님 앞에 중간은 없습니다. 하루하루 주님을 따라 하나님만 찬양하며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복되다라고 칭찬받는 그 십사만 사천의 성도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환난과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어떤 상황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의 눈이 뜨여서 그 십사만 사천의 무리들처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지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나라와 민족, 교회와 교회학교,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환우분들 계십니다. 분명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치유의 광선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대문의 모든 환우들을 치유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육신의 질병, 마음의 질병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함으로 오늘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언제나 하나님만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일지라도 분명 우리의 모든 문제, 어려움 뒤에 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바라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려 십사만 사천의 그 성도들처럼 주님 곁에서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기도할 것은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치유의 손으로 우리 환우분들을 한 분 한 분 만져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들 마음 가운데 구원과 치유와 회복이 넘쳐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